짠! 여기 신세계에 왔어요. 근데 오메가 새로 오픈했나봐요. 근데 여기 이렇게 다 있잖아요. 어우, 되게 잘 해놨죠. 여기 이렇게 오메가 여기 행사 이렇게 하나봐요. 멋있죠? 네, 새로 나와가지고 되게 멋있죠? 사람은 안 나오게 했어요. 아, 되게 멋있죠? 이게 시계잖아요. 알파 오메가, 알파 오메가. 그래가지고 처음 가가지고 여기 시계 브랜드가 오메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트렁크 되게 멋있죠? 그래서 처음에 이거 이렇게 행사 여기 새로 오픈해서 이렇게 하면서 되게 멋있더라고요. 프라다, 불가리, 멋있죠? 이제 여기 되게 예쁜 게 있더라고. 오메가, 알파 오메가 때문에 오메가를 좋아하거든요. 이름만. 네. 네. 프라다 밀라노. 아, 이거 불가리. 이거 다 멋있죠? 저쪽에 이제 이따가 이 모델 봤는데 예쁘죠? 이따가 뵐게요. 여기 4층으로 이제 올라가요. 여기 뭐 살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여기 불가리 매장도 있어요. 예쁘다. 불가리아가 있잖아요. 거기 요거트로 유명하잖아요. 불가리아 이제 불가리아가 있고 불가리아가 있고 불가리 요거트로 유명한 불가리아. 4층으로 이제 이따 뵐게요.